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주님께서 주신 좋은 이른 아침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 함께 기도로 하루의 문을 열기 원합니다. 오늘 기도하기 전에 잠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는데요. 준비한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이고요. 제목은 거룩한 고집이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잡았습니다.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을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아, 오늘 본문은요, 바울이 이 차 선교를 하는 여정 중에 루스드라를 방문하는 장면입니다. 루스드라에는 디모데라고 하는 신실한 그리스도인 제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이 차 선교의 동역자로 어, 세우게 되는데요. 그 장면이 오늘 본문이 되겠습니다. 말씀해 보니까 디모데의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믿는 유대 여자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입니다. 그러니까 디모데는 어머니가 유대인, 아버지가 헬라인인 것이죠. 당시 유대 문화로서는 유대인과 비유대인이 결혼하는 것 매우 흔치 않은 일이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스라엘에서는 이스라엘 내에서 유대인과 비유대인이 결혼하는 것은 법적으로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법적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해외에 나가서 결혼을 하고 돌아오면 비유대인과 유대인이 결혼했을지라도 합법적인 부부로 인정을 해줍니다. 그러니 이천 년 전에는 더욱더 보수적이지 않았겠습니까? 자, 아무튼 어, 디모데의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 아버지는 헬라인이었는데요. 바울이 이 디모데를 선교 동역자로 세우면서 맨 먼저 한 일이 디모데로 하여금 할례를 받도록 한 것입니다. 아마 디모데는 그 헬라식 교육을 받으면서 자란 것 같아요. 그가 유대식 교육을 받으면서 자랐다면 태어난 지 팔 일째 되는 날 모든 유대 남자들이 받는 할례를 받았을 텐데 할례를 받지 않은 거 보니까 그는 헬라식 교육을 받으면서 자란 청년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왜 바울이 선교 동역자로 디모데를 세우면서 할례를 받게 했을까요? 삼 절 말씀에 그 답이 나오는데요. 어, 답은 이렇습니다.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선교지를 돌면서 항상 선교지에 가면 제일 먼저 방문하는 곳이 유대회당이었습니다. 유대회당에 가서 바울은 구약 성경이 가르치는 메시아가 곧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가르치고 그 복음이야말로 유대인에게 구원이 있다라고 가르쳤습니다. 어, 유대인들은 바울의 복음을 대다수 듣지 않았는데요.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지 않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바울이 유대 율법을 무시하고 할례를 금한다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어, 그로 인해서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극하게 반대를 하고 심지어 바울을 핍박하기도 하지요. 사실은 바울이 유대 율법을 어, 무시하거나 할례를 금한 인물이 아닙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에 보면 바울이 유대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장면에 관한 기록이 있기도 하지요. 그렇다고 해서 유대 율법이나 할례가 구원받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느냐? 전혀 도움은 안 되죠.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 것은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디모데에게 선교 동역을 시작하기 전에 할례를 받게 하는데 그것은 루스드라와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들을 위해서 받게 한 것입니다. 왜요? 디모데가 할례를 받지 않으면 유대인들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조차 없게 됩니다. 그들은 바울이 유대율법도 지키지 않고 할례도 금한다 라고 여겼기 때문에 복음을 들으려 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가 할례를 받게 함으로써 나도 유대율법 지키고 할례를 금하지 않는다. 그러니 내가 전하는 복음을 들어봐라. 아, 이렇게 그런 기회로 삼기 위해서라도 할례를 받게 하였던 것이죠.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보면 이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의 태도에 대해서 증언이 나오는데요. 이런 증언이 있습니다. 바울이 유대인을 만나면 유대인처럼 행동하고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를 만나면 율법 아래에 있는 자처럼 행동하고요. 이방인을 만나면 이방인처럼 살고, 율법 없는 자를 만나면 율법 없는 자처럼, 약한 자를 만나면 약한 자처럼 모든 사람에게 최적화된 맞춤형식으로 그가 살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자기 주관이 뚜렷하지 못한 것처럼 볼 수 있을 정도로 바울은 모든 사람에게 자신을 맞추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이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하는 얘기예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기 위함이다.
그러니까 바울은 한 사람이라도 구원할 수 있다라면 그 자신이 갖고 있는 것을 무엇이든지 다 내려놓을 준비가 되어 있었던 인물이었던 것이죠. 오늘 디모데가 할례를 받도록 한 이유 역시 루스드라에 있는 그 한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할례가 구원과 상관없습니다. 율법을 지키는 것이 구원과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그는 기꺼이 디모데에게 할례를 받도록 했다는 것이죠. 제가 교제하는 목사님 중에 아주 좋은 말씀을 저한테 들려준 목사님이 계신데요. 이런 말씀입니다. 이 교회 내에는 소문자로 시작하는 theology, 신학이란 뜻이죠. 소문자로 시작하는 theology가 있고 대문자로 시작하는 theology가 있다고 합니다. 대문자로 시작하는 theology는 복음이고요. 소문자로 시작하는 theology는 복음 외의 것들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오늘날 교회는 대문자로 시작하는 복음을 위해서는 싸우지 않고 소문자로 시작하는 어, 복음 외의 것들을 위해서 목소리를 높이고 서로 분쟁하고 싸우는 일들이 많다는 것이죠. 대문자인 복음을 위해서 싸우지 않고요. 어, 바울도 한때는 이 대문자인 복음이 아닌 소문자 theology를 가지고 싸운 일이 있었습니다. 바울조차도요. 사도행전 십오 장에 그 말씀이 나오는데요. 삼십육 절 이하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장면은 바울과 바나바가 이 차 선교를 시작할 때 있었던 사건을 다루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일 차 선교를 하는 여정 중에 요한 마가, 마가복음의 저자이기도 하죠. 요한 마가가 바울과 바나바의 선교에 동참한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요한 마가가 밤빌리아에 이르렀을 때 밤빌리아를 거쳐서 이 타우루스 산맥을 넘어갈 일이 있었어요. 근데 이 타우루스 산맥은 매우 위험한 산이거든요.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산이었죠. 겁이 잔뜩 난 요한 마가가 어, 난 산 못 넘어가겠습니다 하고 선교를 중도에 포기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일이 있었습니다. 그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그 요한 마가를 이 차 선교를 시작하면서 바나바가 요한 마가 다시 한번 데리고 갑시다. 이렇게 바, 바울에게 권, 어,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어, 그랬더니 바울은 안 된다. 어, 그는 선교를 중도에 포기한 실패자다. 그를 데리고 이 차 선교를 할 수 없다. 아, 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요. 그러다가 서로 맞지 않아서 심하게 서로 다투었습니다. 성경에 심하게 다투었다라고 말한 거 보니까 아주 정말 어, 심하게 다투고 어, 둘이 결국에는 헤어지게 되었어요. 근데 그런 다음에 사도행전 십육 장으로 넘어가서 바울이 디모데로 하여금 구원과 상관없지만 할례를 받도록 하는 장면이 나와요. 저는 이것을 보면요, 바울이 십오 장에서 요한 마가를 데리고 가지 않은 것, 즉 어, 바울이 십오 장에서 요한 마가를 데리고 가지 않은 것, 이것을 가지고 바울이 많은 고민을 한 것 같습니다. 그가 어, 복음이 아닌 것을 가지고 그의 주장을 앞세우고 그의 고집을 앞세우고 바나바와 심하게 다투었던 것을 후회하고 회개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육 장으로 넘어가서 할례 문제를 가지고 유대인들이 복음을 들으려 하지 않자 할례를 받게 함으로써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유대인들에게 주었다. 그래서 바울이 소문자 띠알라지에는 유연하게 대처하는 모습으로 그가 변화된 모습을 십육 장에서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으로 접근하는 것. 사실 예수님이 원조이십니다. 예수님은요, 길거리 여자, 세리, 죄인들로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에서 고위관직자, 정치 지도자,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까지 그가 만나는 스펙트럼이 굉장히 다양하고 넓었습니다. 밑바닥에서부터 시작해서 저 높은 곳에 있는 사람들까지 모든 사람을 만나서 최적화된 그들에게 맞춤 형식으로 예수님은 복음을 전했던 것이죠. 왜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복음 전하기 위해서 오셨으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이 갖고 계셨던 고집은 거룩한 고집입니다. 복음만을 위한 거룩한 고집을 예수님이 지니셨던 것이죠. 바울도 십오 장에서 십육 장으로 넘어가면서 그 자신의 거, 고집은 내려놓고 이제 거룩한 고집을 지닌 인물로 변화가 된 것을 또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볼 때 우리 교회가 지켜야 될 것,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지켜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거룩한 고집입니다. 그 거룩한 고집은 복음입니다. 복음 외에 이 작은 소문자 theology, 복음 외의 것들은 우리가 포기할 줄 알고 우리가 내려놓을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무엇을 위해서요? 영혼 구원을 위해서라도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사실 그 거룩한 고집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포기하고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내려오지 않으셨습니까? 채찍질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하셨습니다. 그 거룩한 고집인 영혼 구원 그 한 가지를 위해서요.
아, 사실 이 고집 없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왕고집이든 작은 고집이든 우리에게는 고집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집을 꺾음으로써 한 영혼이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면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꺼이 작은 띠알라지, 복음 외의 것들은 고집피지 않고 내려놓는 것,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내 고집 꺾고 주님 주신 거룩한 고집인 복음만을 위해서 살 때에 열매를 맺습니다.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우리 그렇게 삽시다. 찬송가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오십 장인데요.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우리 함께 찬양드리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 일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 암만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고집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작은 고집, 큰 고집, 왕고집, 다 우리는 고집으로 똘똘 뭉친 인생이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작은 띠알라지와 같은 복음 외의 것들을 붙잡기 위해서 고집피지 않게 해주옵소서.
영혼 구원을 위한 거룩한 고집, 복음을 위한 그 거룩한 고집만을 부여잡고 살게 해 주옵소서. 내가 죽어 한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다면, 내 고집 내려놓아서 한 영혼이 주님을 만날 수 있다면, 주님 기쁜 마음으로 우리의 고집, 내 고집 꺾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참 어, 우리에게 고집이 있죠. 여러분, 어, 날마다 우리 주님과 함께 대화를 나누면서 아직 꺾지 못한 고집이 무엇인지 묵상해 보시고 그것을 깎아내려가고 꺾어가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되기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 기도로 준비하시고 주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